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은요, 우리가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은혜를 받는 그런 말씀들도 참 너무나 많죠. 근데 어떤 말씀들은 이 왜 성경에 이런 <laughs> 내용이 있는가? 아니, 이 성경에 이러한 내용이 적힌 그 이유가 뭘까라는 것이 때로는요, 의심스러운 말씀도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기에 보면 여러 가지 뭐 제사법도 우리가 좀 이제 익숙해지고 있는데, 이러한 오늘 읽었던 레위기 십삼 장 이런 부분에 보면 이 뭐 나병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이러한 이야기는요, 이게 뭐 내가 피부과 의사도 아닌데 이, 이, 이런 게 왜 성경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거를요, 우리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여간 공동생활을 했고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마음으로도 그렇고 정신으로도 그렇고 또 육체로도 그렇고 건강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사실 질병의 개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너무나도 질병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뭐, 뭐 감기라든지 무슨 여기에 암이라든지 그런 몸 안에 있는 어떤 종양이라든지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 우리가 딱 눈에 봤을 때 드러난 그런 부분이죠. 특별히 나병이라는 단어는 한센, 한센병이라고도 보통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한센병은 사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한센병하고 증세도 다르고, 이 한센병이라는 것이 우리 인류에게 이 나병이라는 것이 확인되고 인식된 것 자체는 한 주전 사 세기 정도라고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론 그 예전에도 한센병이라는 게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거에 대해서 이게 나병이다라고 인식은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 여기에 등장하는 짜라아트라는 그 단어가 나병이라는 걸 짜라아트라는 그 단어를 나병으로 지금 다 번역을 해놨는데요. 짜라아트는 뭐 성경을 연구하는 많은 분들은 악성 피부병 정도로 번역하면 더 좋았겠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한센병, 나병은 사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나병은 조금 뭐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이 한센병 걸린 사람들을 치유하는 그런 기사들도 있는데요. 조금은 이것과 증세도 다르고요. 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짜라아트를 과연 뭐로 번역을 하느냐에 대한 문제가 조금은 있는데, 에, 심각한 악성 피부병, 이렇게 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짜라아트라는 그 범위 안에 사실 이 나병이라는 것도 들어가 있는 거죠. 들어가 있는 거죠.
여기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보면은요, 한번 좀 본문으로 좀, 아, 우리 뭐 보면 십팔 절 말씀 보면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 이 종기가 생겼는데 그 종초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러니까 이제 사, 사람이 살아가다가 피부에 뭔가가 좀 생겼는데 이게 심상치가 않아요. 그러면 그는 그것을 제사장에게 보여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 절에 보니까요, 그가 진찰을 합니다. 제사장이. 그래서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아니, 흰색 털이 거기에 나온다면, 원래 털은 무슨 색깔이죠? 검정 색깔이죠. 그런데 그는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라. 거기에 흰색 털이 나면 이거는 그냥 일반 종기는 아니라는 거죠. 그걸 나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짜라트, 악성 피부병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를 부정하다라고 어, 진찰을 하고 부정을 선언하는 것은 이 제사장의 몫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제사장이라는 사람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여기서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시시비비를 가리는 일과 더불어서, 그러니까 그 사법적인 그런 그 민사, 형사 이런 건들과 더불어서 이제 의료적인 진료와 처방까지도 하나님이 이 제사장들에게 하라고 하셨다는 거죠. 이것은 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크신 배려라고 봐요. 배려라고. 어떻게 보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사실 이 피부에 무엇인가 생겼다라는 것을 왜 이렇게 성경이 민감하게 반응할까요? 그리고 부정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어떤 장면도 등장하냐면요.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우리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하죠? 자가격리 많이 하죠. 자가격리. 성경이 원조입니다. 성경. 성경에서 판단이 약간 좀 애매하고 이게 어디로 어떻게 증세가 발전할지 모를 때는요, 자가 집에서 한 건 아닙니다. 아마도 이러한 사람들이 대기하는 어떤 장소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철저하게 공동체, 개인의 부정은요, 이것이 바로 공동체 전체로 확산되고 퍼질 수 있다는 거죠. 퍼질 수 있다는 거죠.
이 피부에 무엇이 막 나고 힘들면 이 즉각적으로 이게 우리가 좀 보이잖아요. 보이는 일이고, 그리고 뭐 피부병이 다 전염성이 있어서 옮아가는 건 아닙니다만, 성경에서 보면 이 종기 자체는 때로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했어요. 심판이기도. 애굽에 내렸던 재앙, 여섯 가지의 열 가지 재앙 중에 거기가 바로 종기가 발생했었죠. 그리고 뭐 욥은 본인의 죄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몸에 심한 종기가 나서 그거를 막 가려워서 긁는 그러한 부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피부에 무엇인가 나타나는 것은요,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기도 했다는 거죠. 여기에서 부정하다라는 것은요, 너 죄 졌지? 너 잘못했지? 빨리 너 회개해. 이러한 어떤 형사적이고 도덕적인 죄를 저질렀다는 건 아니에요. 부정하다는 건 뭐냐면 제의, 그러니까 제사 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자신이 지금 그러한 피부의 병이 걸렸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나가는 것, 공동생활을 하기에는 부적합하니까 치료의 과정을 겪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은요, 그 사람에 대한 보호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보호. 그 한 사람이 뭐 피부병이 걸린 상황에서 다니면 그 고대 사회는요, 뭔가 좀 발생하면 이걸 다 신의 저주와 연결시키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면 당신 뭔 죄를 저질렀냐, 온갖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사장에게 보이고 정확하게 진단하고 정확하게 제사장이 격리라든지 치료를 명하고 그리고 이때 이렇게 해서 회복해라 라고 이야기하면요, 사실 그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공동체의 그러한 시선에서부터 그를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저는 섬세한 배려라고 봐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적인 그러한 이 피부병 하나까지도 세심하게 살피면서 그 사람이 살고 있는 공동체 전체를 또한 생각하게도 하신다는 거죠. 이 나병이라는 것은요, 또 화상 이후에도 생긴 것 같아요. 이 화상을 보면 거기 피부가 이렇게 도드라지지 않습니까? 거기로 해서 이제 잦아들면 되는데, 거기에 무엇인가 발생했을 때 그때에도 이러한 동일한 과정을 겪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십구 절에 보면요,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이 남자와 여자를 다 포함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뭐 여성은 수염이 없으니까요. 남자는 수염이 턱에 나니까 턱 정도. 그리고 또 머리, 이게 모발이라는 게 털이 나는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삼십 절에 보니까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입니다. 사실요, 이게 옴이라는 것은요, 여기 성경에 옴이라고 번역을 해놨는데, 옴이라는 것은 뭐 알지만 우리가 좀 이, 참 매우 독한 거 아니겠어요? 이게 옴이라는 그 벌레가 그 감염이 돼서 있는 그 질환이거든요. 사실은 피부 질환인데, 근데 여기에서 옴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원어의 내용을 보니까 이 옴이라는 단어가 뜯어내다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려우니까 계속 긁는 거죠. 긁으니까 이게 그 피부 각질이 생기고 그것이 좀 뜯어져 나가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얼굴에 나온 것은 이 버짐 같은 게 아니겠느냐, 머리에는 악성 비듬같이 뭔가 계속 떨어져 나가는 그러한 질환이 아니겠는가. 그걸 이제 옴이라고 번역을 해놓긴 했습니다. 그런 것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것은요, 이제 악성 곰팡이로 인한 그 피부에 난 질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뭐 이 아침에 우리가 뭐 피부과 간 것도 아닌데, 아, 성경에서는 그러한 것까지도 살피면서 이 백성들의 건강, 또 백성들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사람, 제사를 못 드리는 사람을 구분해야 됐다는 거죠. 구분해야 됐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제사장은 정함과 부정을 정확하게 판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격리와 격리의 해제, 복귀를 분별을 해야 되는 것이죠. 얼마나 많이 제사장들이 이런 것을 연구하고 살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온전한 제사를 위한 것이고 온전한 예배를 위한 것이고, 더 나아가 온전한 예배 드릴 수 있는 사람이라면 건강한 사람으로 그 이스라엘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계속해서 장려하고 격려하고, 그래서 그 공동체가 전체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들이 바로 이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 과정을 왜 이런 거, 이런 게 나도 모르고 이, 이, 지금 이게 필요 없는 말씀이 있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들의 예배를 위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백성으로 서기 위한 정말 세심하고 그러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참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요, 이거를 말씀하신 게 뭐 모세가 공부해가지고 아론이 어디서 익혀가지고 와서 한 게 아니라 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레위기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그 말씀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성경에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신 바 된다라는 표현이 있듯이 우리의 피부에 난 종기 하나, 곰팡이균 하나, 버짐 하나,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것, 그것이 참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옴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서 마지막 삼십팔 절 구 절 보면 거기에는 어루러기, 피부에 어루러기가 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부유스름하면 참 이렇게 어려운 단어입니다. 무슨 말인가 봤더니 옅은 흰색이라고 그래요. 이게 부유스름하다, 이게 옅은 흰색을 이야기한다고 그럽니다. 어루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습진 비슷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부에 난 이 작은 것까지도 온전히 분별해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때로는 심판으로도 분명히 임했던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게 미리암, 미리암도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 중에 나병이 걸린 사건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아마 이러한 종류가 아닐까 이러한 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웃시야라는 왕도요, 제단에다가 뭐 제사를 제사장만 할 수 있는데 왕이 막 월권으로 나가서 하니까 하나님이 나병이 걸리게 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이런 무서운 질병으로, 뭐 앞에도 말씀드렸으면 피부병은 눈에 확 드러나 보이잖아요. 얼굴에 뭐가 막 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본인도 깜짝 놀래고 다른 사람에게 그 공동체가 그 상황으로 놀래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해요. 하지만 제사장은 그것이 꼭 도덕적인 하나님의 죄를 범죄했기 때문에 한 것만은 또 아니라는 것을 잘 분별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를 살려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세심하게 살피고 하나님께 온전히 제사하는 제사자로, 예배자로 세우는 것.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가 작은 피부병 하나에서도 온전히 성별하여 하나님께 바르고 온전한 모습으로 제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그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또한 이 공동체적인 부분에서 이 성경은 이 질병을 바라보는 참 중요한 시각을 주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성경에 손을 씻으라는 그것 하나, 이게 엄청나게 이 중요한 일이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럽의 흑사병이 돌 때 유대인들 공동체는 흑사병이 안 돌았어요. 왜? 무엇 때문에? 이런 걸 아는 거예요. 항상 손을 씻고 아프면 이렇게 또 격리해서 있고 하는 그런 이 레위기의 위생법 자체가 이 질병을 대처할 수 있는 참 좋은 팁을 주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저는 일반 은총의 영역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흑사병이 유대인들만 안 걸리니까 저 사람들 때문에 그렇다라고 유대인들이 엄청나게 미움을 받았죠. 이 의료진들이 손을 씻고 수술을 하고 하는 그것도요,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상식적인 일이지만 이게 뭐 한 이삼백 년 전에 그때부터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막 더러운 손으로 수술을 하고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 전까지는. 이렇게 성경의 이 진리를 우리가 다 지금 이 시대에 백 퍼센트 수용할 수는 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 당시에 이 말씀을 그 공동체에 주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요, 지금도 똑같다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본문을 읽으면서 그 하나님의 심정이 어떠셨을까? 왜 하나님이 이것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을까를 좀 기억하면서 우리가 더 건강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하여, 그 백성들이 공동체, 공동생활을 하는데 더 건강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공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요, 교회 공동체 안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영적으로 힘들고 어려우면요, 그것은 그를 위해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기도해 줘야 돼요. 집중적으로 살피고 기도해 줘야죠. 죄악이 있다면, 또 범죄가 있다면 그것들을 회개해야 되고, 또 연약하여서 정말 죄는 아니지만 육신의 연약함으로 있다면 그를 격려해 줘서 다시금 그 자리에 회복시켜 세우는 것, 예배자로, 기도자로, 경배자로 말이죠.
그때에 우리 공동체는 더욱더 온전하게 건강한 공동체로 함께 하나님 예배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이스라엘 공동체에 허락하시고 그 백성을 온전하게 세우기를 원하셨던 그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예배 생활을 통하여 경건 생활을 통하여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